예, 앞에 있는 게 테르미니 역 앞에 있는 로마의 마시모 국립미술관입니다. 제 영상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미술관에는 제가 좋아하는 Boxer at Rest라는 조각상이 있기 때문에 픽셀시프트 기능을 이용해서 그 조각상을 1억 6천만 화소 초고화소 사진으로 한번 찍어보려고요. 바로 Boxer at Rest를 보러 갈 건데 조금 불안하네요. 저런 유명한 작품들은 해외 전시 같은 것도 많이 하니까 박물관에 없을 수도 있거든요. 예전에 처음 왔을 때는 그 Boxer at Rest 사진이 굉장히 큰 현수막으로 여기 박물관 건물에 걸려 있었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은 보니까 그 사진이 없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라도 해외 전시 같은 거 가서 없을까봐 조금 불안한데 그래도 일단 바로 한번 거기 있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. 아우구스투스님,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정치인.
예, 제가 필요한 사진은 이제 다 찍었습니다. 제가 한 3, 4년 전에 여기 박물관에 왔을 때는 앞에 안전장치 같은 거 하나 없이 바로 들어가서 가까이서 볼 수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좀 앞에 이렇게 못 들어가게 바 같은 걸 하나 <laughs> 설치해 놨네요. 아무래도 저런 유명한 작품들은 최소한의 안전장치 정도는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뭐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지만, 뭐 예전에 피에타 같은 작품도 그냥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이렇게 전시해 놨었는데 어떤 미친놈이 그 <laughs> 작품을 훼손해가지고 지금은 그 방탄 유리벽 안에 들어있잖아요. 어쨌든 그래서 좀 접근하기 어렵게 돼 있어서 뒷모습은 <laughs> 좀 찍기 어려워서 옆모습, 앞모습 <laughs> 위주로 좀 찍었고요. 오늘 또 가서 촬영하는데 그 스케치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작품을 또 같이 좋아하시는 분이 뭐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좀 동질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느껴졌고요. 어쨌든 오늘 제가 좋아하는 작품 Boxer at Rest를 픽셀시프트 1억 6,900만 화소짜리 사진으로 잘 촬영했고요. 사진은 뭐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을 수 있게 제가 아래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. 뭐 촬영 다 끝났으니까 저는 남은 시간 다른 작품들 좀 더 구경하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